안녕하세요. 반쪽이네 행복한 꽃그릇 언박싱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아이들은요, 칠월 특가 육 번, 육 번에 팔 플러스 사 이만 팔천 원의 구성을 만들어 주셨고요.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꽃도 있고 버섯도 있는 이 아이들이 이름이 클로바 팔 종, 크로바 팔 종 삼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이 이렇게 보노라니 참으로 귀여운 아이들인데요. 왠지 요정이 뿜뿜하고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예쁜 화분들로 이렇게 구성을 만들어 주셨는데요. 지금부터 사이즈를 제가 재가면서 색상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, 우리 키핑장 가면은 꼭 볼 수 있는 아이들인데요. 저도 요렇게 미리 식재를 해보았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 화분이 요렇게나 군생을 심어놨더니 요렇게 예쁨을 발산하고 있는데요. 이 아이가 칠월 특가 육 번입니다. 칠월 특가 육 번 팔 플러스 사로 총 십이 종을 받아가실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. 보시다시피 색깔은 하얀색, 그리고 이 아이는 무슨 색이라고 해야 할지 하늘색 느낌도 나고 약간 연한 군청색 느낌도 나는데요. 저는 이 아이를 연한 파랑이라고 할게요. 파랑색, 연한 파랑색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주황색, 주황색도 이렇게 리본을 예쁘게 잘 달고 있는 통굽으로 되어 있어요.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은 한 이 밀리미터 정도의 높이가 있기 때문에 선반에 올려놔도 이 아이들이 이렇게 끄덕끄덕하지 않고 예쁘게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는 아이 노랑이. 노랑이 참 인기가 많았던 아이인데요. 노랑이는 어떤 화분이든지 간에 노란색에다가 아이를 심어 놓으면은 그 모습이 상당히 고급져 보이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한때는 이 고수님들께 노랑이 이 화분뿐만 아니고 노랑이 자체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어, 품절된 일도 있었다는 걸 제가 들었는데 역시나 이렇게 보니까 또 깜찍하고 예쁘네요, 노랑색. 그리고 이쪽에는요, 민트색, 연두색이죠. 연두색도 분홍색 꽃을 달고 있는 모습이 아, 너무 귀엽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핑크색, 핑크색에는 이렇게 노랑이 꽃이 붙어 있어요. 예쁘죠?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은 안 예쁘다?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나란히 두고 쪼로로미 이렇게 선반에 맨 앞줄에 놓으면은 되게 이쁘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사이즈가 우리 빨간 포트 종이컵 사이즈 하나 그 크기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무난하게 예쁜 화분인데요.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면은 이렇게 금세 예쁘게 변한답니다. 예쁘죠? <laughs> <laughs> 아, 예쁩니다. 이 아이 이름이 그린 뷰티라는 아이를 제가 식재를 했고요. 삼두 아이를 식재를 했고요. 이 아이가 이름이 핑크로즈라는 아이입니다. 핑크로즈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아이. 다섯 아이 군생을 이룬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. 예쁘죠? 이렇게 깜찍한 아이입니다. 음, 예뻐라. 예쁘지 않나요? 지금 아이 얼굴이 좀 작아가지고 이렇게 화분에 딱 들어붙은 느낌인데요. 이 아이가 이제 바로 식재를 했으니까 장마철 지나고 가을 되면은 이 얼굴이 조금 커지면서 더 풍성해지면서 이렇게 더 예뻐질 그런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 키핑장 가면은 정말 많더라고요. 이 아이들이 무난하고 예뻐서 이 아이들 좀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아이들 칠월 특가 육 번 팔 플러스 사 이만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. 이 기회에 얼른 이 아이들을 이렇게 품으셔서 가을에 이 아이들, 예쁜 아이들 식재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무게감 상당히 가볍고요. 괜찮아요. 색깔도 여러 가지라 가지고 한 줄은 내 거, 한 줄은 친구 거 이렇게 선물하면서 예쁜 다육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다 동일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나만 재볼게요. 높이가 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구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데요. 팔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데 이, 삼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는 있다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. 그리고 전이가 원형이고요. 전이가 이렇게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팔 센티미터, 내경은 칠 센티미터. 괜찮죠? 무게 상당히 좋아요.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도 이렇게 들 수 있는 무게감이고요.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. 배수구멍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배수구멍 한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이 정도는 애들이 무난하게 잘 커요. 수입 화분이고요. 이렇게 예쁜 엉덩이가 똥실똥실한 핑크에 노랑 리본이 달려있는 아이였습니다. 예쁘죠? 귀엽다. <laughs> 아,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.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요. 이름이 크로바 팔 종입니다. 크로바 팔 종이라서 저는 크로바인 줄 알았는데 크로바 꽃도 있지만은 여기 예쁜 들꽃인 것 같아요. 들꽃에 나비 한 마리가 이렇게 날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다리 높이 상당히 높고요. 이 아이는 다른 화분에 비해서 배수구멍이 굉장히 작아요. <laughs> 하지만은 우리 다육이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예쁩니다. 무게감은 상당히 좋아요. 이렇게 가볍죠? 확실하게. 이 아이 이렇게 뺑두루루 이렇게 무슨 모양이라 해야 되나, 이렇게 찍어 놓은 게 꼭 파도로 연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이렇게 봤을 때는 바다가 아닌 그냥 들입니다. 예쁘죠? 펜스에 꽃도 있고 나비 한 마리가 날려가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 높이 재볼게요. 이쪽에 하늘색으로 이렇게 칠했으면 정말 파도 같아요. 느낌에. <laughs> 들판입니다.
높이가 구 점 오가 나오고요. 전위가 십 센티미터, 내경은 팔 점 오가 나옵니다. 이 아이도 같은 아이들 두 개가 있고요. 뒤쪽에 크로바입니다. 이 아이가 크로바, 데이 크로바 모양이 이렇게 있고요. 요 뒤쪽 무늬는 벽돌 모양 이렇게 표현을 해 놓으셨고요. 예쁘죠? 이렇게 작은 집입니다. 집 위에 크로바가 엄청나게 커요. 크로바가 이렇게 클 수 있을까? 멍멍이 집인가? <laughs> 아무튼 크로바 꽃이 이렇게 표현이 된 사각 화분입니다. 사각 화분. 다리 네 개고요. 높이 십 센티미터고요. 높이 십 센티미터. 전위가 십 점 오, 내경은 구 센티미터입니다. 십일, 구 센티미터. 거의 정사각형인 것 같아요. 거의 정사각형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배수구멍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다리 네 개 예쁘죠? 크로바 그림이 그려져 있는 사각 화분입니다. 사각 화분이 똥똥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이 모습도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벽돌 모양 예쁘죠? 이렇게 놔도 심플하니 괜찮은 것 같네요. 예쁘죠? 무게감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너무너무 가볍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버섯아이입니다. 버섯도 보여드리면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도 배수구멍은 조금 작지만은 이 아이들 이렇게 똥실똥실해서 참으로 귀여운 그런 아이들입니다. 버섯 모양이 참으로 매력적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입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이 모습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스머프가 나올 것 같네요. <laughs> 높이 재볼게요. 높이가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전위가 십 점 오, 내경은 구 센티미터. 이쪽으로도 해볼까요? 여기는 버섯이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버섯까지 하면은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화분만 하면은 십 센티미터 정사각형이네요. 여기도 하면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거의 정사각형입니다. 예쁘죠? 뒤쪽을 둘러둘러 보시면은 옆으로 빗금침 모양이 이 아이도 이렇게 심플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상표가 왼쪽에 붙어 있을까요? 아래쪽에 제가 꽁 하고 붙일게요. 이렇게 <laughs> 붙였습니다. 다 수입 화분입니다. 수입 화분이고요. 무게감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가볍다는 거 알 수 있죠? 버섯.
그리고 위쪽에 있는 버섯, 이 아이는 약간 타원 형식이에요. 이 아이는 어, 창아이, 쌍두아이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쌍두아이. 여기도 이렇게 크로바가 표현이 되어 있어요. 조금 큰 아이들은 크로바가 있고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은 크로바가 없습니다. 하지만 얘 이름은 크로바 팔 종 삼만 오천 원에 이렇게 만나실 수가 있다는 거. 높이 재면요, 십 센티미터, 전이가 십이 점 칠 센티미터, 십삼 센티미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십삼 센티미터. 내경은 십일, 세로는 십 센티미터, 내경은 팔 점 오가 나옵니다. 사이즈 굉장히 좋죠. 여기 철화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. 좀 전에 말씀했듯이, 어, 이두짜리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군생을 이룬 아이 굉장히 이렇게 심으면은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. 이렇게 예쁘죠. 뒷모습도 여기 사각버섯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은 무늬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놔도 심플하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쁘죠? 이렇게 버섯 아이와 꽃 모양이 있는 이런 아이도 참으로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. 예쁘죠? 이 아이들도 제가 다른 아이 식재를 해서 식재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이 아이 두 아이만 이렇게 식재를 해버렸습니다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자리 차지도 많이 안 하고요. 이렇게 깜찍하고 조그만 목둥이 아이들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상당히 예쁩니다. 이 리본이 있어서 이렇게 들어도 편하게 잘 들리네요. <laughs> 꼭 손잡이 같아요. 손잡이. 이렇게 손잡이. 괜찮죠? 이 아이들 키핑장 선반 맨 앞줄에 이렇게 놓으시면은 너무 예쁠 아이들 것 같아요. 심지 않았을 때도 그냥 깜찍하고 예쁘지만 심고 나면 더 예쁜 아이들 칠월 특가 육 번 팔 플러스 사 요렇게 십이 종을 만나실 수 있는 이렇게 구성을 만들어 주신 행복한 거꾸로 사장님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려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요, 월동월화 환경 적응 향상하는 약품입니다. 이 아이가 이렇게 우리, 예, 갑자기 찾아오는 이런 여름이나 겨울에 우리 아이들이 환경에 빨리 적응하라고 이런 또 약품이 하나 개발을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제가 월동월화라고 처음 보는데 한번 뜯어볼게요. 스프레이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이제 온도가 많이 높을 때 이 아이를 치는 것보다 아침이나 아니면 해가 질 무렵 그때 이 아이들을 아이들에게 축지 치면은 이 아이들이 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었어요.
이 아이도 수입이고요. 요렇게 항스트레스, 그러니까 이 환경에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요렇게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. 삼백 밀리리터라고 되어 있네. 삼백 밀리리터라고 되어 있고요. 다육이라고 적혀 있고요. 다육식물 지킴이라고 이렇게 보이시죠? 요렇게 요 아이 뚜껑을 열어서 스프레이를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막혀 있죠? 요 아이를 뚝 떼고요. 어? 이중으로 되어 있다. 오, 요렇게 떼면요. 제가 눈이 좀 잘 안 보여가지고 <laughs> 뜯는 게 좀 어설프네요. 안 되지. 뜯는 게 날 떨려라. 다른 거는 우리 이게 우유 같은 거 보면은 여기 약간 손잡이가 있는데 얘는 손잡이가 없어요. 뱅글뱅글 돌아도. 그래서 이 뜯기가 조금 힘든데 손, 이렇게 손톱도 없고 <laughs> 안 돼요. 너무 야무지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해서 제가 그냥 지금 잘 안 되니까 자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<laughs> 우리 고수님들은요 잘 뜯어보세요. 색이 약간 핑크빛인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여기 호스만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뜯어서, 아이고 야무지게도 붙여놨네. 이렇게 해서 뚜껑이 잘 안 닫히네. 이 호스가 너무 긴가? 아, 호스가 좀 많이 길다. 이렇게 맞죠? 이렇게 많이 길어가지고 밑에를 좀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잘라서 이 아이를 이렇게 꼭 닫아주세요. 지금 제 옆에 가위가 준비가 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돼서 우리 아이에 이렇게 하하하 잠금 장치가 되어 있다. 됐다. 이런 식으로 뿌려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얘 뜯는 게 참으로 힘겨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주면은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이 환경에 잘 적응하면서 예쁘게 잘 자라줄 월동 월 환경 적응 향상 영양제였습니다. 이렇게 조금이지만은 이 아이들 한 번씩만 뚝뚝 뿌려주면은 우리 아이들이 많이 많이 좋아할 듯한 그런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해서 반쪽이 영상 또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있으니까 되게 날씬해 보이네요. <laughs> 되게 날씬해지는 월동월화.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놓을까요? 이렇게 놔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반쪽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보시는 아이 칠월 특가 육 번 팔 플러스 사 이만 팔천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위쪽에 보이시는 꽃과 나비, 버섯이 그려져 있는 아이 크로바 팔 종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중간에 보이시는 월동월화 환경 적응 향상 요 아이는 만 삼천 원에 삼백 밀리리터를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답니다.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. 이 아이 얼른 하나 품으셔서 우리 아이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한 번씩만 칙칙 뿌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유통기한도 보관만 잘하시면은 삼 년이 가니까 이 아이 하나씩은 구비하시면은 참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 행복한 꽃그릇 언박싱의 시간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